장동혁. 장동혁이
왜 너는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만 그렇게 물어봐?
궁금하니까요. <laughs> 장동혁이 윤석열을 이용한다. 아니면 윤석열이 장동혁을 이용한다. 누가 이용하는 거예요?
윤, 장동혁이 윤석열을 이용하는 거겠지?
이유가 뭐예요? 그게?
윤 어게인을 외치는 사람이 아직도 많으니까.
음,
더군다나 티케이 쪽에는 아직도 뭐 칠십 퍼센트 이상이니까 그런 걸 이용하는 거겠지. 그러니까 내년도, 내년 대선에서, 총선에서 어느 정도 자기들이 입지를 다지려면은 그걸 보고 있고 그쪽에 가서 윤 어게인을 외치는 그네들한테 이재명이나 이재명 대통령이나 민주당이나 또 민주당의 뭐 전청래, 뭐 국무총리 김민석 모든 이 사람들 혐오 발언을 하고 있잖아. 그러니까 윤 어게인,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윤석열 대통령을, 전 대통령을 이용하는 거겠지. 그렇게 해서 그렇지.
장, 장동혁이 이용하는 거다.
장동혁이라는 사람이 그걸 하는데 나는 참 그러니까 그게 정치하는 사람들은 미, 미래를 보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우리 무당들도 미래를 보고 점을 치지만 모든 게 다 윤어게인이고 지금의 현 정부나 대통령이나 이 비판만 할 게 아니라 잘한 것도 잘했다고 하고 비판할 건 비판해줘야 되는데 무조건 대장동 사건부터 해서 계속 그런 거 회자하고 있잖아. 그러니까 나 같아도 내가 이성이라는 게 없어도 계속 그네들 말 듣다 보면은 정말 이재명이 <laughs> 대통령이 죽일 사람이 돼야 되는 거고 민주당이 빨갱이 당이 돼야 되는 거고 정말 그렇게 끊임없이 계속 왜 그런지 모르겠어. 그러니까 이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뭐 이렇게 풀 뜯어먹는 소리하고 다들 치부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아닌 사람들, 지금도 경남 경북권에는 육십 대 칠십 대 되시는 분들은 무조건 윤석열이거든. 지금도. 그냥 그런 거를 장동혁이가 이용하고 있는 거지. 난 좋아. 근데 그 사람 참 현명치 못한 게 그렇게 이용할 땐 하더라도 현 정부를 칭찬도 하고 또 잘한 건 잘했다고 하면서 이렇게 해서 기존에 윤어게인 쪽으로 갈까 민주당을 갈까 이렇게 중간에 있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야. 그럼 이런 사람들도 잡으려면 돼야 되는데 일방적으로 이렇게 몰고 가고 있는 장동혁이라는 사람이 현명한 사람은 분명히 아니다. 분명은 아니고 윤석열이라는 사람하고 그 쉬운 말로 그거 뭐 그거 그런 거 있잖아. 우리 남자들 말대로 무조건 돌직구 무조건 앞으로 가는 그런 그런 좀 그런 성향이 너무 많은 사람 같아.